홀짝이 어딨나?
이게 홀덤인가 보다.
아, 여기 있네. 형, 여기 있다. 이거 룰을 좀 해야겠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소, 홀, 중, 대. 하는 거 보자, 한번 봐야 돼.
배팅 없으시면 종료하겠습니다. 주사위 섞습니다. 주사위 오픈합니다. 주사위 1, 6.
홀. 홀에 저건 왜 먹는 거야?
1하고 6에 걸었으니까.
아, 1하고 6에 걸었으니까.
이해됐어요?
어. 근데.
하루요?
하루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니, 선의자식 풀을 뗀다고?
감사합니다. 예? 아직.
아, 신발이 안 풀었냐, 씨.
일단 봐봐.
응?
나 설명 좀 하고 갈게요.
이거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니, 일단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네.
예.
네네.
예.
이 안에 주사위 두 개가 있는데
예.
근데 아까 주신 거 돌려줄 것 같아요, 아까. 돌려드려야겠지? 이거 떨어뜨리신 것 같은데? 네, 아까 떨어뜨린 거 여기 있더라고요. 마음을 착하게 한다.
누구 보면 어떻게 변하는지 모르잖아.
너 어떻게 변하는지. 한 게임만 해볼까?
한 게임만 해볼까? 한 게임만?
한번 해볼까요? 그럼 하나씩만 걸어도 되잖아요, 일단. 네. 네.
배팅하시면 됩니다.
예? 아, 아까 나가신 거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죄송해요. 순서를 룰을 몰라가지고.
몰라가지고. 그럼 저희는 서서, 우리 서서 서서 그냥, 서서 그냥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하시는 거 좀 볼까? 네, 일단 저. 네.
주사위 섞겠습니다.
오픈할 때 누르는 것 같아.
주사위 오픈합니다. 더블 6.
네가 눌렀어?
아래 버튼 눌렀더니 66 나왔어요.
그럼 저기다 놓으면은 대박이야. 34배 따는 거야. 하나에 그 3억 4천이 되는 거야.
오, 한 판 더 하셔도 되겠다. 한 번 더 해보셔도 되겠네. 위에 거 한번 눌러볼게요.
배팅 없으시면 진행하겠습니다. 주사위 섞습니다. 주사위 오픈합니다. 주사위 double one. 주사위 double one.
우리도 한번 갈까요?
한번 해볼까?
네.
예, 배팅하십시오.
어디다 배팅하지? 잠깐만.
큰 거에다?
135에다가 하나씩 걸자고. 1, 1, 3, 3, 5에다가. 이렇게 걸어도 되는 거잖아요, 딜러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걸어볼까요?
여기 옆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응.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배팅 종료하겠습니다. 주사위 섞습니다. 주사위 오픈합니다.
위에 거. 위에 거.
주사위 오픈합니다. Double one, double one, double one.
어떻게 맞냐?
야,
야, 그럼 34배네 이게. 나 그냥 가으로 막았는데 와, 나 모르겠어. 와.
나 너 따라간 거잖아.
그러니까. 야, 이게 근데 원래 처음에 운 좋으면은 나중에 또 잃는다 그러더라고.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뭐 이런 말 있어요.
예. 에이, 그러니까.
34배니까 3억 4천.
네네. 3억 4천.
34배 축하드립니다.
한 놈씩 다 가져가면 돼.
네.
예.
한 번 크게 할까?
다른 데다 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아니, 눈치상 좀 잃어 아니면 어떻게?
한 번만 더 해줄까? 살짝.
그래, 한번 또 테스트 할게요. 그럼 이번 66으로 갈게.
응, 5. 6, 6, 오케이.
저 나는 나 5 가지 뭐 5. 66 나올게. 형이 6, 형이 66 가.
그럼 나는 저기다 5개 할게. 아, 이렇게 한번 가볼래.
66에다가
5개.
잃을 것 같은데.
오케이.
괜찮겠어?
아니 몰라, 그냥 가는 거지 뭐.
주사위 섞습니다.
눌렀어.
주사위 오픈합니다.
이 리모컨은 승률을 80%까지 상승시킬 수 있는 리모컨입니다.
주사위 오픈합니다. 주사위 오픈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대박이다, 형.
우와! 우와!
어떻게 그래?
아, 감으로 했어, 감으로.
아, 나 이래서 나는 하나.
아, 나 감으로 했어, 감으로.
아, 잠깐만. 5 곱하기 34면은 170개야, 170개.
우와.
와, 17억을?
와, 17억을 따셨네. 응. 야, 대단하다, 형 진짜. 지금 우리 약간 의심받는 것 같은데. 응? 의심받는 것 같은데. 야, 부럽다 진짜. 와.
와, 찍었는데, 그냥 찍었는데.
야, 대박 났어, 대박 여기.
찍었는데.
와.
5개 34배에서 170개 드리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200개 있어야 되나?
칩스 넣어드릴게요.
200개 있어야지.
네, 총 211개.
211개? 그럼 얼마야?
21억. 21억 1천만 원. 그럼 잠깐 우리 그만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너 10억 또 만들어야지. 어.
나도 한 판만 더 해야겠다 그러면. 아, 나는 행운의 7개 갈게. 7개.
7개?
7개 여기 가고. 아, 혹시 모르니까 아, 모르겠다. 여기도 하나 갈게.
난 뭐, 아, 나는 말라. 아유, 나 쉴래 한 판.
네.
구경할래, 구경.
배팅 종료하겠습니다. 주사위 섞습니다.
아, 나 저거 이러면 그냥 진짜 일어나야지.
그러니까.
주사위 오픈합니다. 더블 6, 더블 6.
와! 와!
연속으로 달았어.
와! 와!
야, 어떻게 연속?
와! 와, 이거 얼마예요, 선생님, 저희?
네, 34배에 7개, 238개.
네. 와.
와. 야, 우리야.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연속으로 가냐? 그럼 얼마야? 12, 10개가 1억이니까 20개면.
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녹화 이후가 좀 제 인생에서 좀 약간 걱정됩니다. 이 짜릿한 맛을 약간 맛봐서 아, 잊어버려야지, 잊어버려야지. 아, 아무튼 솔직히 기분 되게 좋았어요. 와. <laughs> 와.
야.
어디 예, 비밀 게임장 있는데 그쪽으로 안내해 드릴까요?
예? 아, 비밀 게임장이요?
아, 그래요? 아, 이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큰 판으로 가.
안내해 드릴까요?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 참.
어디로 가야 되나? 아유. 얘인가?